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내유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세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 벌써 기준층은 다 끝났습니다. 예, 그만큼 인기가 좋아요. 기준층은 다 끝났고 테라스랑 복층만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주차장 보시면은 다 필로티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뭐 요 앞쪽에도 주차를 하실 수는 있긴 하겠지만 차량만 이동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만 주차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필로티로 주차 편하게 앞뒤로 하시면은 한 집에 한 두 대 정도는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편하게 필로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층은 다 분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어, 정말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도 기준층은 빠르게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남아있는 타입은 테라스 타입과 복층 타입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테라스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네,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그래도 키 큰 장 세 칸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우산 꽂이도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자, 화이트 톤으로 다 인테리어 마감되어 있고요. 어, 하부장은, 아, 하부장이 아니죠. <laughs> 하부 띄움 시공은 돼 있어가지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고요. 중문은 양개형 도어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은 양쪽으로 이제 다 열리는 양개형 도어로 해서, 예, 화이트 톤으로, 아, 이쁘게 아치형으로 손잡이도 정말 이쁘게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입니다. 네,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그리고 복도식 구조네요. 예, 복도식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테라스와, 예, 그리고 넓은 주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도 정말 햇살 잘 들어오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거실에는 당연하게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먼저 한번 보시면은 이쪽이 이제 아트홀로 쓰이는 공간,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소파 자리도 뭐 오, 육 인용 소파도 무난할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소파는 편하게 활용하시면 좋고요. 어, 창문이 넉넉하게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고요. 아, 거실폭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거실폭 사이즈도 생각보다 좋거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 자, 거실폭이 거의 사 미터 오십 가까이 됩니다. 사 미터 사십이라는 거실폭을 갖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어, 사이즈 넓게 거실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고요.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어, 그레이 회색 톤으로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들어갑니다. 네, 인덕션으로 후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 잘 빠져 있고, 환기창 준비되어 있는데 맞바람 칠 수 있게끔, 네, 맞바람 칠 수 있게끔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쪽에도 창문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환기시키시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요. 하부장 쪽으로, 네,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어, 지저분하게 위로 안 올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은 의자만 갖고 오셔서 식탁 용도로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조금 높기 때문에 빠텐 의자를 쓰셔야 되고요. 자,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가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 한번 보시면은 다용도실 생각보다 큽니다. 어, 여기가 이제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집어 넣으시고, 그리고 앞쪽 공간은 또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편하게, 예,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다용도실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리고요. 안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은 보시면은 폴리싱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 구조가 독특합니다. 예. 자, 보시면은 안방은 안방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기점으로 해서 보시면은, 어, 여기가 세면대가 건식으로 빠집니다. 세면대가 건식으로 빠져서, 어, 부부욕실 넓게 빠졌고요. 그리고 드레스룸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방입니다. 어, 여기가 이제 방문이 두 개죠. 안방하고 이 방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 방을 알파룸처럼, 네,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아니면은 안방은 안방대로 쓰시고 요 방은 방대로 쓰셔도 되는데 여기가 터져 있죠. <laughs> 여기가 터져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하고 조금, 예, 보이게끔 이 방을 써야 돼요. 굉장히 그래서 이 거실로 나가면은 방이 두 개입니다. 예, 입구가. 그래서 여기 문이 있고 음, 여기가 안쪽에 안방문이 별도로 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안방 이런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좀 독특하죠? 드레스룸을 방으로 완전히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안방 사이즈가 삼천삼백에 삼천사백, 거의 삼천오백 가까이 됩니다. 이 정도로 안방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안방만으로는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구조를 여기다가 뭐 드레스룸이나 뭔가를 하실 수 있게끔 방을 한 개를 더 이런 식으로 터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사이즈 보시면은, 어, 여기 안쪽 공간까지 볼게요. 다 사용을 하시는 거니까. 자, 사이즈가 삼천육백에 삼천육백에 삼천삼백. 그냥 안방은 방을 두 개를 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운데를 터놨습니다. 가운데를 터놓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건식 세면대, 세면대를 밖으로 뽑았고 화장대처럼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부부욕실이 요 가운데 준비가 돼 있어요. 부부욕실 보시면은 세면대가 건식으로 빠졌기 때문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해놨고요. 세면대가 건식으로 뽑다 보니까 해바라기 샤워기랑, 어, 변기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해바라기 샤워기랑 코너 선반, 그리고 수납장, 변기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좀 독특하죠? 예, 안방은 안방대로, 드레스룸은 완벽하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은 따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 한번 보시면은 두 번째 방도 자녀분이 쓰기에는 무난하게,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쓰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자, 삼천삼백, 삼천삼백에, 음, 삼천삼백에 이천오백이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편하게 삼 종 가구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역시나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공간 활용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자, 세 번째 방 한번 보시면은 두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하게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어서 활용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하고 세 번째하고 틀린 거는 이 벽체가 살짝 튀어나왔다. 이거 하나만 틀리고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사이즈 한번 두 번째 방 비교해 보시면 이천구백 혹은 비슷하고요. 어, 이 기, 깊이가 네, 삼천 정도. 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삼 종 가구 편하게 들어가시니까 다 열자가 넘는 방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어떻게 보면은 이 드레스룸 공간까지 방이 네 개죠. 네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은 이 복도 끝쪽으로 해서 준비되어 있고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역시나 해바라기 샤워기 역시 메인 욕실답게 준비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 두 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파티션만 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이 없긴 하네요. 파티션하고 젠다이 선반 설치하면은 조금 더 완벽해지지 않을까. 그리고 세면대 변기입니다. 생각보다 메인 욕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어떻게 보면 방 네 개 구조에 화장실 두 개 구조 준비되어 있고 테라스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테라스는 거실 쪽으로 나가는 테라스고요. 앞이 뻥 뚫려 있어서 좋아요. 답답함 없이 어, 바닥은 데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뻥 뚫려 있는 뒤쪽에 뭐 숲세권 느낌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앞쪽은 뭐 막혀 있는 거 하나도 없이, 네, 이렇게 보시면 햇살도 정말 잘 들어오죠. 네, 여기서 뭔가를 하실 수 있게끔 또 완벽하게 테라스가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만큼은 정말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테라스 사이즈 정말 넓으니까 어, 애완동물 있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테라스가 집 구조는 다 동일하고요. 테라스 구조만 조금 조금씩 틀려요. 뭐 기역자로 돼 있냐, 이렇게 통으로 돼 있냐, 어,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